반갑습니다. 여러분, 국민 드라마 대장금 많이들 재미나게 보셨지요? 혹 장금이 고향이 어딘지는 알고 계십니까? 몰라도 괜찮습니다. 청명부동산TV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럼 장금이가 살았던 고향으로 떠나 보실까요? 옥정호를 감싸고 노는 산수 풍경이 일품인 이곳에 훤칠하니 잘생긴 토지가 주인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이름은 전이고 생김새는 네모지고 1440평으로 무량한 토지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임실 강진면 섬진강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한 벚꽃길을 달리다 보면 울룩불룩한 산줄기를 집어삼키며 굽이굽이 이어진 아름다운 옥정호가 있습니다. 섬진강 상류 옥정호 언저리에 위치한 전북 정읍시 산내면 장금리는 대장금의 고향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소개할 토지도 이곳이 고향이랍니다. 산과 호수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장금이 고향은 소문대로 천하일경입니다. 멋진 파노라마 view를 가진 곳이지요. 참말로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미소와 즐거움입니다. 그래야 저도 즐겁습니다. 땅을 보고자 나무들로 우거진 길을 따라 걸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걸어가는 길은 도로입니다. 지금부터가 토지 경계 시작점인데요. 인적이 드물었던지 식물 줄기들이 뻗어나와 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풀치기 작업을 해야만 차량 진출입이 원활할 것 같습니다. 무성한 나뭇잎들이 햇빛을 가려줘 고마움을 전하면서 땅이 있는 곳까지 가보겠습니다. 포장된 도로 끝까지 왔습니다. 도로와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 위치는 토지 면적 중에서 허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토지 앞에 보이는 풍경을 구경하실까요? 시원시원합니다. 이 땅에는 두릅도 보입니다만 알지 못하는 식물들로 한가득합니다. 무엇에 쓰는 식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인 밭과 비교하면 지대가 높아 기울기는 약간 있는 토지입니다. 커다란 느티나무가 정자 노릇을 하고 있어 반갑습니다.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잠시 이곳에 서서 주위 환경을 둘러보고 있노라면 지대가 높아서 눈앞에 펼쳐진 전경이 시원합니다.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 지대가 높아 하늘과 가까워서 좋고 두 눈으로 모든 자연을 다 담을 수 있어 좋고 덤으로 사람들이 쳐다보게 되니 잘만 만들어 놓는다면 기대 이상의 기쁨을 얻을 수 있어 좋은 토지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형성된 산중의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의 힐링 장소로 딱 맞는 자연 환경입니다. 텐트 치고 야영하면서 즐기기에 아주 안성맞춤인데요. 그리고 다양한 작물과 과실을 재배하면서 잠시든 한시든 간에 휴식을 취할 거라면 이리저리 고개만 돌려도 눈앞에 보이는 산수 풍경이 좋은 곳이면 덜 나위 없겠죠. 이 땅이 그런 곳입니다. 천평이 넘는 토지는 정사각형 모양입니다. 저 이쪽에 감나무들이 보이십니까? 소개하고 있는 토지 측면 끝자락인데요. 감나무들로 울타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상대 토지와 경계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토지 경계는 현장에서 확인해 드리고자 하오니 양해 바랍니다. 보시고 있는 것처럼 초록한 들판에 몇 그루 안 되지만 띄엄띄엄 있는 느티나무가 이 땅의 터줏대감으로 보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자나 원두막 자리로 손색없는 장소가 아닐까요? 여러분도 그리 생각하고 있을 줄로 압니다. 토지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으로 건축행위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취향과 형편에 맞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일 주택을 건축하고 싶으시다면 물이 필요할 텐데요. 이 땅까지는 상수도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마을에서부터 이 땅까지 대략 50m 정도는 인입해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고 전기시설은 전신주가 바로 있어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땅을 밟으면서 두루두루 자연 풍경을 보고 있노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즐겁다고 할까요? 옥정호를 에워싸고 있는 경치는 어느 곳 하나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수려한 자연환경을 가진 복받는 토지가 아닐까요? 상주해도 되고 주말마다 와서 쉬었다 간다면 심신이 건강해지겠습니다. 혈액순환도 잘돼 건강한 세포들이 왕창 생겨날 것 같지 않나요? 그럼 당연지사 하는 일도 잘 풀릴 겁니다. 그리고 쉬었다 가시는 길에 가까운 구절초 테마공원도 둘러 좋은 추억도 만들어가면 더 좋겠습니다. 임실군, 완주군을 비롯하여 전주시와도 가까운 거리고 도로망이 잘 되어 있어 접근하기도 수월합니다. 하나 더 덧붙이자면 섬진강 옥정호에는 300리 둘레길이 호수를 장엄하게 빙 두르고 있어 최고의 드라이브 진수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봄, 가을에는 환상적인 곳입니다. 이 땅이 가지고 있는 천혜의 자연을 벗삼아 최고의 기분을 만끽해 보시길 권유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이 주신 기분 좋은 선물입니다. 잊지 말아주세요. 조선시대 중종 때 희빈홍씨 시녀로 따라갔던 장금이가 조선시대 최고의 의녀 태장금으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 장금이가 살았던 고장 정읍시 산내면 장금리로 오셔서 자연이 내어준 선물을 마음껏 누려보시면 좋겠습니다. 토지 매매가는 평당 10만원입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청명부동산TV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